왕초보 영어 탈출 해커스톡.
안녕하세요. 더글라스 박입니다. 반갑습니다. 왕초보 영어 이 탄 강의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지난 시간에 going to를 가지고요. 나 뭐뭐 할 거야 미래형의 문장을 만들었는데, 자, 오늘 going to 가지고요. 너 뭐뭐 할 거니? 라는 물어보는 문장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굉장히 쉬워요. 자, 일단 표현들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. 뭐 우리가 어, 저번 시간에 배웠던 표현들도 있고, 예, buy a bag, 그렇죠? 가방을 사다. 그 뭐 wear a jacket, 그렇죠? 재킷을 입다. wear이라는 것은 무엇 무엇을 입다. 자, 너를 돕다, 그렇죠? You, 너란 뜻이죠. 그래서 너를 돕다. 또 우리 자주 쓰이는 표현 취직하다. Get a job 가지고 또 표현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미래 나타날 때 going to, 그렇죠? Be going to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거고, 어, be는 뭐죠? 그렇죠. 비동사죠. am, are, is입니다. 자, 여기에서 물어보는 문장 선생님 혹시 비동사를 맨 앞으로 빼면 되나요? 그렇죠. 간단하죠? 끝난 겁니다. 물어보는 문장으로 변신. 자, 물어보는 거니까 끝을 확실하게 올려주면 끝입니다. 간단하죠? 자, 문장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너 여행갈거니? 어떻게 하면 될까요? Are you going to travel? 그렇죠. 끝을 확실하게 올려주세요. 귀엽게. 너 떠날 거니? Are you going to leave? 그렇죠. 너 가방 살 거야?
Are you going to buy a bag?
너 민호 만날 거야?
Are you going to meet Mino?
너 재킷 입을 거야?
Are you going to wear a jacket?
너, 어, 넌 너를 도울 거야 좀 이상하죠? 이거 한번 해볼게요. 너는 더글라스를 도와줄 거야? 해볼까요?
Are you going to
Help Douglas. 그렇죠. 한번 더 시작. Are you going to help Douglas? 너 취직할 거야?
Are you going to
Get a job. 그렇죠. 굉장히 간단하죠? 그들로 가볼까요? 그들은 가방을 살 거니?
Are you going to buy a bag?
한 번 더. Are they going to buy a bag? 그들은 민호를 만날 거니?
Are they going to meet Mino?
그들은 여행할 거니?
Are they going to travel?
그녀로 가볼까요? 그녀는 널 도와줄 거니? 해볼게요. Is she going to help you? 그렇죠. 그녀는 민호를 만날 거니?
Is she going to meet Mino?
그녀는 자켓을 입을 거니?
Is she going to wear a jacket?
그녀는 코트를 입을 거니?
Is she going to wear a coat?
오, 잘해주셨어요. 그녀는 떠날 거니?
Is she going to travel?
Leave. 그렇죠. 더글라스는 떠날 거니? 해볼게요.
Is Douglas going to leave?
더글라스는 자켓을 입을 거니?
Is Douglas going to wear a jacket?
잘했어요. 더글라스는 취직을 할 거니?
Is Douglas going to get a job?
더글라스가 널 도와줄 거니?
Is Douglas going to help the
더글라스는 가방을 살 거니?
Is Douglas going to buy a bag?
잘하셨습니다. 간단하죠? 우리 배운 문장의 비동사만 문장에 맨 앞으로 빼면 돼요. 자, 입이 좀 훈련될 수 있도록 여러분 뭐 이론적으로 절대 어렵지가 않죠? 근데 입으로 말하는 것도 다르다라는 거 잔소리처럼 계속 말합니다. 크게 목소리를 내셔야 돼요. 아시겠죠?